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My name is 종업 잠깐 잠깐 라이브를 켰는데 잘 지내시죠 여러분? 저는 이제 리스 준비를 하러 가야되는데 가는 중에 잠깐 시간있어서 왔어요 그리고 오늘 더쇼 퇴근 더쇼 퇴근이 아니라 더쇼 오늘 잘 보셨나요? 음.. 더쇼 끝나고 어, 잠깐 해야될 해야 일이 있어서 회사 들렸다가 콘서트 준비하라고 왔어요. 오늘은 모자를 썼는데 벗을 수가 없어요. I'm fine, thank you. 여러분들도 수고하셨어요. 음. 실례. 저밥 먹었습니다. 분의 아니게 오늘도 햄버거를 먹었어요. 오늘. 대기실에 있는데. 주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햄버거를 시켜 드셨더라고요. 그래서 어 우리도 햄버거 먹어야겠다라고 햄버거 시켜 먹었어. 네, 어제 도 맛있었어. 저녁 먹었습니다. 부채 하나 또물러가냐고요저 부채 하나 봤는데요 나의 올라갔습니다 음. 밥 많이 먹을게 머리요 아이 멕시코 돌리게 나요? 하 응? 음? 음. 오늘 멋진 팔뚝이 나왔는데 오빠 무대 올라가기 전에 푸쉬업 있지 않아요? 아. 아뇨, 아뇨. 그러지 않아요. 힘들어요. 무대 할때 힘들 것 같아. 요 그것까지 하면. 1막을 안 봤으니까. 동재형이 고래만 보면 된다고 했어. 아, 턱에 비즈 붙인 거 예뻤다고요? 아, 그거 오늘 저희 메이크업쌤이랑 어, 이제 대기하면서 이제 메이크업쌤이 아이디어를 주셔가지고 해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서 붙였는데 마음에 들어 한다니 다행이네요. 음. 안녕하세요. 알렌 페페로 감사합니다 콘서트 기대하고 있어 많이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오늘 포인트 피어싱 아니에요 차이나 음흠 감사합니다. 저 패딩 있어요. 춥지 않아요. 종업원 아보요 오늘은 아주 좋은 날씨예요. 여기 진짜 하나도 안 추워요. 날씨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왜안 추운지 모르겠는데 저는 좋아요. Love from Malaysia 사양. 아, 어비처럼 아이라인 그리고 싶다 이러고 직장 가면은 아무도 말못걸것 같긴 해요 음. 음. 감사합니다 See you in Taipei <laughs> 사우디아라비아 오케이 아, 맞아요. 그리고 오늘, 그, 새로운, 뉴 마토봉 이슈가 있어서, 음, 사실 저 오늘, 회사 가서, <laughs> 샘플을 보고 왔어요. I'm from Mexico. 아, 오늘 팔, 다리 길어 보였다고? 아마 의상 때문이었을 거예요. 야 개구리 같 다고？아, <laughs> 그 마, 마토봉 응. 되게 음 응. 열심히 만 들었 던데요. 맞 아요, 되게 귀여워 졌어. 마토봉 약간 애기 마토봉 같 은. 아이브라질 뉴토봉 뉴토봉이라고 그러나? 맞아, 엄청 엄청 애, 애기예요. 음, 베이비 바니 지구 정복 못할 것 같아. 어, MA 들어왔다. 여러분, 저 이제 가만 가봐야 될것 같아. 요 <laughs> 농담이고. <웃음> 베이비 마토고. 지금 봉정유문과잘 어울리는 것 같아. 또 그러네. 이렇게 생각해 보면. 네. <laughs> 음, 저 지금 콘서트 하러 콘서트 연습하러 가요. 열심히 준비해야죠 시카고. How are you feeling right now? I'm fine, thank you, n you? 10년 전에 돈이 없어서 이제 유튜봉 10개나 사야겠다 음. 자, 멋진데? 음. 콘서트 완전 기대 중이야 뭐요? 음, 팬 키트도 봤어? 아니요 아니요 그냥 지나가다가 딱 보이길래 그 것만 봤어요 콘서트 관전 포인트 음, 이번 콘서트 관전 포인트라면은 조금 같이 즐겼으면 좋겠다. 여러분들도 같이 즐겼으면 좋겠다. 해서 조금 정말 계속 같이 노는 느낌이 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또 같이 즐길 수 있는 콘서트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관전 포인트는 저라고요? 그래요. 자, 자리? 항상 같이 즐겼는데 더 놀아볼게. 이번에도 잘 부탁해요. 즐기다 쓰러지면 종업이가 책임질 거지? 제가. 바로 그냥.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제가 바로 달려갈게요. 오빠, 음. it's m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이번에도 모두의 무릎 상태를 확인해 보실까요? 119 항시대기. <laughs> 네. Love from Peru. 음. 아, 드레스 코드? 음. 사실 어떤 이제 저희 이제 팬 사인회에서 어한 문어코 분께서 저한테 드레스 코드를 물어보셨어가지고 블루라고 얘기를 하긴 했는데 이틀 다라고 하시길래 어또 뭐라고 했지 모르겠어요. 어 일단은. 사실, 고시랑 드레스카드 없는 게 낫지 않나? 블루? 그래요, 블루. 봐 중국어로만 하자. 워실, 원종예. 시시. h e l l from Canada. I please come to Latam. 있는 게 좋으면, 어, 일단은 블루로 할게요. 그리고 꼭 그리고 막꼭 블루도 막다안 입고 오니까 입고 싶은 사람도 있고 음음 음. 스모프들 많겠군 아 아, 미얀마, 민가라바, 업부봉, 그쵸? 업부봉이 대신하죠. 네. 오늘 더쇼할 때도, 어, 문어크분들이 엄청 열정적이게 응원을 해줘서, 완전 이거였어. 근데 이게, 저도 공연하면서 느꼈는데, 엄청 막 열심히 공연해주고 있는데, 이절삽이었나 나 홀로 길을 이밤나 속삭임 이날트윗이트서 콜미 하는데 콜미를 약간 머뭇거렸는데 음. <laughs> 약간 콜미 하는데 약간 머뭇거렸던 느낌 아그한 분만 되게 크게 하는 그런 느낌으로 들렸어가지고 재밌었어. 음. 너무 바쁜가? 트위샤, 음. 트위샤, 콜미 바로 나와서 그런가? <laughs> 아, 그래서 뭔가 혼자 소리치신 분 약간 민망하셨을까봐 네. 너무 좋았어. 재밌었어. 음. 맞아요. 저도 일당백이어가지고. 오늘, 그래도 재밌게 보고 가셨었던 거면 좋겠네요. 사양, today 이 s my birthday. h I like your teeth. I I don't understand, but love, mm -hmm. yeah. Hmm Huh? Please come to Germany. Hello. Um. 여러분 이제 저는 슬슬 가보겠습니다. 이번에 대만 가면 태풍이 온다고요? 저랑 스케줄이 겹쳤네요. Come to Europe, please. 오늘 영어 많이 안 나요? 음. 네. 이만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네. 이번 주 계속. 열심히 봐주세요. 네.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